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은저수지에 나왔습니다. 여기가 근데 와보니까 음, 낚시 금지? 그런 느낌이네요. 어촌 개선 하지 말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. 근데 우선 왔으니까 아침에 한번 와서 던져봤는데 바로 두 마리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조금만 녹화하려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가지고 다운샷 원툴로 저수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작은 소류지예요. 오늘 호박사가 역시나 또 어제 늦게 끝나더니 전화를 안 받아서 박푸른님과 출조했습니다. 여기 짧게만 하고 이동할 생각입니다. 우선은. 오, 고양이 하나 잡아야 되겠다는 목표가 생겼네요. 아까 저쪽에서 던지자마자 나오던데. 입질. 아씨. 아, 블루길인가? 쟤 잡아줘야 되는데. 어, 야옹이가 따라왔어요. 가자, 밥 먹으러 가자. 일로와. 일로와. 잡아줄게. 저 찾아왔네요. 기다려봐라. 아, 씨야. 아까 잘 나오더니 왜 또 안 나와? 야옹이만 있으면? 미안하게. 야옹이 부담감, 새끼. 아, 밑에 수초 사근 것들이 너무 많아서 노싱커를 돌려야 되는데. 미안하다, 왜 풀을 먹고 있냐. 길냥이 배고픈가 풀을 먹다가 뱉었습니다. 어, 입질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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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아. 네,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성은저수지 맞은편에 반대편에 왔고요. 이제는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적어요. 그리고 여기 동네 분들이 낚시하지 말라고 써붙여놨고, 카메라 켜기 전에 그냥 한번 던져보고 있나 확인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두 마리 두 번 캐스팅에 연달아 나와주고 지금은 아예 나오지가 않네요. 진짜 이거 자꾸 내려가라고 있는 건가? 그런 것 같다. 여기 나뭇잎이 많아서 미끄럽긴 하겠다. 어, 호사부가 넘어진 거 보고 저도 조심하고 있습니다. 역시나 씨 조심하자마자. 아, 아파. 여기가 문제는 진흙이라는 거예요. 가방 우선 놔두고. 엉덩이 괜찮나? 어, 어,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. 어, 입질. 나이스. 어. 오, 사이즈. 어, 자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애용하는 다미끼에 최, 최두엄에. 자, 짠. 오늘 카메라에 처음 담네요. 나이스. 어, 입질. 입질 왔습니다. 호박사랑 통화하다가, 아, 빠졌나? 나이스! 걸었습니다. 사이즈가 있나? 왜 이렇게 세 보여? 아이, 짜치. 호박사랑 전환을 하고 동영상이 끊겼네요. 근데 바로 입질 들어와서 바로 켰습니다. 자, 이십 한 오 되는 배스 다운샷에 나왔습니다. 나이스!
제가 어제 고양이 용품 사고 카드를 놓고 갔어요. 밤에 샀는데. 와, 대박. 이십사 시간 무인인데 카드가 아직도 있음. <laughs> 그래서 지금 두 시인데 나온 김에 낚싯대도 껴있고 나온 김에 진위천 한번 들렸다 가면 어떨까 해서 영상 촬영 켰습니다. 영풍제지 쪽에 가볼까 하는데 한 마리나 나올지 모르겠어요. 한 시간 정도만 하고 싶은데 오늘 아침에 성은리? 성은리로 짬낚을 갔었는데 성은리로 짬낚을 갔는데 꽝 치고 왔습니다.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요즘 날씨가 추워요. 너무 추워가지고 한 시간만 하다가 바로 한, 한 시간? 두 시간? 와, 진짜 손이 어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고기, 고기 잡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추위를 견뎌가며 제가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멘탈이 아닙니다. 날씨 좋을 때 낚시해야지. 지금 두 시, 두 시고 몇 도야 지금? 십칠 도, 십팔 도. 이 정도면 낚시, 낚시 좀 해볼만 할 것 같아서 잠옷 차림이긴 한데 진위천 가가지고 영풍제 쪽 가서 한 마리, 아, 거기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짜치라도 한 마리 한번 잡아보고 집에 들어가려고요. 그럼 지금 도착한 다음에 다시 영상 켜볼게요. 음, 지금 시간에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 물이 좀 많아서 그런가? 어. 물도 좀 똥물이고 해서 촬영할 것도 뭐 없으니까 삼각대 하나 있어가지고 삼각대 그냥 설치하고서 우선 수배부터 던져볼게요. 오늘은 전신샷 촬영 갑니다.
Three, two, one.